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쏘갈대장입니다. 역시 초는 친절해요. 기분이 좋아요. 함양군에 왔는데 7시 반까지 오랬는데 <laughs> 지금 5시 반 좀 넘었는데 벌써 제 앞에 차들도 두 대나 들어와 있고 차 집어넣으라네요, 경비 아저씨가. 인사하고 인적사항 적고. <coughs> 현장은 작습니다. 작은 마을, 공동마을 주택 짓는 데인데 오늘 석고보드 차만 8대가 들어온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보내준 대로 크라우프예요? 크라우프.
예, 크라우프 석고보드.
네, 크라우프. 들어가십시오.
들어가요?
네, 네.
예. 원래는 큰 현장은 이렇게 일찍 들여보내주지 않습니다. 게이트도 열어주지 않고 빡세게 하는데 여기는 들어가라고 하네요. 제일 앞에 있는 wing body가 석고보드고 뒷차는 대리석 싣고 온 차네요. 전라남도 남바 대리석 싣고 온 차고 제일 앞에가 석고보드인데 어디에 내릴지, 안에는 규모가 좀 있네요. 앞에 동 하나만 파악했었는데 앞쪽에 있었네요. 저는 깔깔이바를 풀고 하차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5시 39분이네요. 기온은 영상 7도, 날씨도 푹하고 근데 바람이 많아요 지금 이쪽에. 일단 차를 좀 안전하게 대고 해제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현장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윙리니 화리니 여러분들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. 제 차 뒤에도 지금 석고보드 차가 또 들어왔습니다. 석고보드 차는 제가 2등인 것 같아요. 2등. <laughs> 일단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.